안녕하세요, rhino 코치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 피드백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엉덩매님인데, 엉덩매님은 제 채널을 옛날부터 봐주신 분이고 또 제가 엉덩매님의 운동하는 영상을 인스타나 유튜브로 가끔 봤는데 굉장히 강력하신 분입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영상은 이 <clears throat> 대회에서의 영상인 것 같은데, 자, 지금 자세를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스타일로 하십니다. 엉덩매님의 고충은 들기 전에 플랫 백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유지가 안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일단은 그런 이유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고, 또 플랫 백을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스타일에서 플랫 백을 억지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러니까 허리를 억지로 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허리가 이게 펴지지가 않습니다. 허리는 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펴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이 다리를, 이 발이라고 치면은 이 발을 먼저, 다리를 먼저 세팅을 하면은 이 허리 요추가 저절로 펴지게 되고, 흉추 같은 것도 억지로 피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다리가 세팅된 선에서 가슴을 양팔 사이로 내밀면서 몸에 걸리게 하면은 그 흉추 부분이 필요한 만큼 타이트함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세를 한번 같이 보자면 지금 들기 전에 여기서 호흡을 이렇게 마시고 너무 짧게 마셨습니다. 자, 일단 호흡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그냥 up 하고 이렇게 마시면은 이 하복부가 이 배 전체의 공기가 차는 게 아니라 살짝 애매하게 요만큼 찬다는 느낌으로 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데드리프트 호흡하는 방법 영상에서 올린 것처럼 다리를 피고 호흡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이 배 전체, 복부 전체의 호흡을 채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적용을 해보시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들 때 내가 허리를 피겠다 생각하고 더 단단하게, 내가 생각하기에 더 단단하게 편하게 하려고 하니까 중심이 이렇게 뒤로 많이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많이 넘어가니까 들릴 때 뒤로 넘어갔다는 건 이 발바닥 전체를 보자면 이 엄지발가락 이렇게 midfoot이 세 포인트가 똑같이 느껴져야 되는데 이 중심이 뒤꿈치로 많이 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중심으로 뒤로 가니까 결국에는 내가 힘을 쓰면 발바닥 전체로 밀게 되면서 엉덩이가 먼저 뜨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들리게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드는 게, 이렇게 드는 것 자체가 문제 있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게 자체가 문제 있는 건 아니고, 이걸 내가 의도해서 이렇게 했냐 아니냐가 더 중요합니다. 자, 엉덩이를 많이 낮췄다가 엉덩이가 들리면서 몸의 타이트함을 잘 가져가시는 분도 있는데, 만약 내가 이걸 의도하지 않고 이렇게 했다면은 허리를 부상당할 리스크가 약간 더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엉덩이 높이를 이렇게 많이 낮추지 마시고 서서 엉덩이 높이가 시작할 때 미리 한 요 정도에 와 있어야 하는 겁니다. midfoot의 범위, 그러니까 바벨이 내 몸에서 정강이에서 1인치가 떨어졌다. 1인치가 떨어지게 하는 게 스타팅 스트렝스에서 정석이라고 하지만 그것보다 살짝 더 갈 수도 있고 살짝 그거보다 1인치보다 1.5에서 심하면은 2인치까지도 저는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조절을 하면서 내 다리가 타이트함이 100%인 지점, 힘이 잘 써지는 지점이 있는데 그 부분에 바벨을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말한 엉덩이 높이, 이 midfoot이 정확히 느껴지는 선에서 나에게 맞는 엉덩이 높이를 찾으시고, 그리고 호흡은 이 아랫배까지 채우는데 호흡을 할 때 저는 다리를 펴서 다리를 이렇게 구부를 바벨 정강이에 대고 하는 게 아니라 다리를 이렇게 핀 상태에서 허리를 숙이고 배를 채우고 그 다음에 정강이를 갖다 대고 드시는 것도 좋은 큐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이 상체가 어떻게 잠기게 되냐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할 때 상체가 잠기는 건 이 클린 데드랑 약간은 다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슷하긴 한데 그게 뭐냐면 정강이를 갖다 댄 다음에 다시 그림을 제가 열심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바벨에 정강이를 갖다 대고, 자, 발이 이렇게 있고 내가 바벨을 이렇게 잡고 있다고 친다면, 자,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자, 이렇게 정강이를 갖다 대고 나서 시선을 살짝 멀리 보면서 시선이 멀리 봐짐에 따라 가슴이 양팔 사이에 약간 이렇게 따라 나오게 됩니다. 가슴이 이렇게 약간 따라 나오게 되면은 내가 팔의 힘을 풀고 광배의 힘을 안 주려고 해도 저절로 몸이 잠기게 됩니다. 이때 다리 세팅이 100%가 되어 있다면 온몸이 하나로 된 느낌이 나실 겁니다. 그렇게 잠가 놓은 다음에 그대로 끌면은 이렇게 허리라던가 어디에 그런 오차가 없이 바로 끌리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세팅을 억지로 허리를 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다리 세팅을 한 다음에 상체는 잠기고 그대로 끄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럼 아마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강력하게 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호흡이라던가 세팅법을 살짝 더 신경을 쓰신다면, 지금도 강력하시고 굉장히 잘하시지만 이 부분을 한번 신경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분. 자, 다음 분 영상 로우 바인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Keep driving. Keep driving.
자, 영상을 같이 봤는데 일단은 크게 전체적인 틀은 잘못된 건 없지만, 자, 지금 갖고 나올 때 견착을 하고 호흡을 너무 신경을 안 쓰고 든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절대적인 중량을 많이 무겁게 하지 않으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자, 갖고 나올 때부터 저는 호흡을 많이 신경 써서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unrack하는 순간에 호흡을 더 신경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배가 잡혀 있으면은 갖고 나와서 다시 뱉더라도 배가 어느 정도 잘 잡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갖고 나와서 앉기 전에 앉으면서 자연스럽게 잘 하셨는데 중심이 너무 앞으로 흘렀습니다. 자, 지금보다 중심을 무릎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가긴 하지만 중심이 지금보다는 살짝 더 뒤로 오면은 후면을 좀 더 잘 살릴 수도 있고, 제가 보기에는 이 발끝 방향, 지금 발끝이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모습을 봐야겠지만 발끝이 좀 많이 팔자, 지금 정확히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발끝이 좀 더 팔자라고 한다면 이거를 살짝 더 발끝의 각도를 줄인다면, 그리고 그에 따라 내가 만약에 앉는 게 많이 불편하다면 보폭을 아주 살짝 넓혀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뒤꿈치의 간격을 그렇게 하면서 하시면은 중심도 좀 더 로우 바스럽게 바뀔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약간은 후면을 잘 못 살리는 모습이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신경 써서 앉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앉으면서 제가 전에 피드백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배를 어느 정도 다리 사이에 넣는 느낌을 가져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로우 바 스쿼트의 장점은 하이 바보다도 더 후면을 잘 쓴다는 겁니다. 후면을 더 잘 쓸 수 있게 하는 건데, 그 역학을 좀 더 잘 쓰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 보폭이라던가, 그리고 앉을 때 배가 다리 사이에 들어가는 느낌, 그것도 지금 괜찮기는 한데 조금 더 몸통을 잘 잠그면서 앉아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좋습니다. 보폭을 더 신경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피드백 영상을 이렇게 짧게 두 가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길게 5개를 한 번에 하려다가 중간에 일이 생겨서 3개만 올린 건데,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달, 그러니까 3월 달 지금 제가 올리는 이런 피드백 영상을, 저한테 영상을 미리 지금 보내시지 마시고, 제가 3월 달에 커뮤니티에 다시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영상을 보내주시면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피드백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